안녕하세요. EBS 영어사 정승익입니다. 오늘은 교육트렌드 2021로 여러분들을 만납니다. 이 내신 5등급이 고3 때 올 1등급이면 몇 등급이 가능한가? 이거 정말 많은 학생들이 물어봅니다. 자기가 고1 때 또는 고2 때 이게 내신을 합쳐보니까는 5점 몇 등급이래요. 근데 자기 모의고사 성적이 자신이 없어요. 그래서 정시를 굳이 아직은 할 생각이 없는데, 이게 그렇다면은 도대체 몇 등급을 받아야 내 등급이 이렇게 올라가는 것일까? 그리고 내가 1등급을 다 받아버리면은 몇 등급 나오는가? 이게요, 이제 계산식을 아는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이런 거를 입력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대략의 수치를 알려주는 사이트들이 있는데, 이제 그걸 아는 친구들은 가서 해보겠지만 모르는 친구들은 나 5등급인데 고3 때 올 1등급 받으면은 뭐 한 2등급 받아가지고 2등급이면은 그래도 인서울 대학들이 가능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데 갈 수 있나? 막 이런 고민들을 하는데요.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1, 2 때 내신을요, 사실 5등급이 망친 건 아닌데, 자기 목표가 뭐 예를 들어서 인서울이다 라고 한다면은, 여러분들 보통 뭐 국숭세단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이제 그런 데 가려면은 그래도 3등급 안쪽으로 권장 2등급까지 붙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내가 막 5등급 받았어요. 그럼 이제 5등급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은 솔직히는 어떤 수도권에 있는 전문대라던가 아니면은 지방에서 저도 이제 부산 출신이니까 지방에서 뭐 부산이나 뭐 이런 전라도나 이런 데서 부지런히 좀 찾아봐야 되는데요. 자, 아니다. 나는 2등급 선을 맞춰가지고요, 좀 국숭세단 라인 그 이상 쪽으로 한번 공략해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고3 때 2등급이 될 수 있냐라는 거예요. 답을 먼저 드려야죠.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. 이게 왜 불가능하냐면은 두 가지 이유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사실 희망적인 이야기를 제 채널에서 항상 해드리잖아요. 근데 또 이 채널만 딱 보신 분들은 아 뭐야 저 사람 왜 이렇게 뭐 재수없는 얘기 해라고 저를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요. 제가 욕을 먹어도 사실 여러분들을 위한다면 정확한 이야기도 해드려야 돼요. 5등급이 2등급이 불가능한 이유는요, 크게 두 가지인데요. 첫 번째로는 예전에는요, 학년별로 반영 비율이 달랐었던 대학들이 꽤 많았습니다. 특히나 3학년 때 이 최종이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. 그게 그 사람의 가장 최근의 모습이니까. 그래서 1학년 때는 20%, 2학년 때 거는 30%, 3학년 때 거는 50% 이런 식으로 3학년을 비중을 높게 보는 학교들이 꽤 많이 있었는데요. 최근에는 대다수의 학교들이요, 그냥 학년 구분이 없어졌습니다. 학년 반영 비율이 100%라는 거는요, 그냥 통째로 보겠다라는 거예요. 3학년 때에 대한 가중치가 없어졌기 때문에 내가 3학년 때에 확 잘한다 그래가지고 이 점수가 크게 뛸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좀 약해졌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결정적으로요, 2번이 결정적입니다. 내신의 산출 공식이에요. 이 공식을 아주 간단하게 살펴볼게요. 사실 이거는 컴퓨터가 가장 정확하게 계산해 주고요. 그 학교 홈페이지 가시면은, 그 대학 홈페이지 가시면은 또 계산할 수 있는 그 계산기 같은 것들이 있어요. 근데 오늘은 정말 대충 볼게요. 뭐 미역국이라고 하면은, 자, 미역 넣고 참기름 넣고 소고기 넣고, 아니다, 소고기 먼저 넣어야지. 소고기 넣고 참기름 넣고 볶다가 미역 넣고 물 넣고 끓여. 그래 간장 좀 넣어. 끝. 이런 식으로 디테일 없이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한번 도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5등급에서 올 2를 고3 때 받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, 자, 봐봐요. 아주 극단적으로 5등급을요 이렇게 계산해 볼게요. 국영수사과, 국영수사과라고 했을 때, 물론 이런 것들도 디테일이 없는 게 대학별로 보통 인문계는 국영수사, 그리고 이과 같은 경우에는 국영수사과 또는 국영수과를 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디테일은 다 빼고 지금도 잘 아는 분들은 뭐 이렇게 뭐 대충 설명하냐는데, 대충 설명해서 이해를 한번 해볼게요. 고1, 고2 다 5등급이에요. 이렇게 되면 이 학생은 당연히 5등급이겠죠. 근데 그 5등급이 사실은 어떻게 5등급이냐면은 눈으로 보이는 게 5라서 5등급이 아니고요. 보통의 경우에 단위수라는 게 있습니다. 단위수는 아주 간단한 개념인데요. 한 주에 그 과목을 몇 시간 배우느냐. 당연히 많이 배우는 과목이 좀 주요한 과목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보통 하잖아요. 그래서 이 4단위라고 하는 것은요, 그 주에 이 수업이 4번 들었다라는 겁니다. 국어 수업 4번, 영어 수업 4번, 그냥 이제 그렇게 평균적으로 통일을 해버릴게요. 자, 그럼 이제 이게 계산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이 등급 5등급에다가요 단위수 4를 곱합니다. 그러면은 이 국어 같은 경우에 20이 되잖아요. 그럼 지금 총 몇 개예요? 이게 10개예요. 그러면 등급 곱하기 단위수 한 거, 등급 5등급 곱하기 4단위 단위수 한 게 20인데 그게 10개니까 싹 다 합치면 200이잖아요. 200을 단위수의 총합, 하나를 4단위로 받기 때문에 총 10개니까 40을 나누면은, 그래서 200 나누기 40은 5등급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요 공식을 기본적으로 이해를 했다면 고3 때를요 올 1등급으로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단위수가 4단위이기 때문에요. 국어 4단위, 영어 4단위, 수학 4단위, 사회 4단위, 과학의 4단위라면은 4, 4, 4, 4, 4가 합쳐지면은 총 5개니까 20이죠. 그래서 이 학생은 2학년에서 3학년이 되면서 20이 이 분자에 더해지고요. 분모에는 4단위들이니까 20이 더해져서 60이 되는 거죠. 그럼 220 나누기 60이 얼마인가 요거 계산을 해보면은 대략 한 3.6 정도가 나온다라는 겁니다. 대략 3.6. 자, 그러면 어떤 계산이 나옵니까? 5등급에서 내가 고3 때 1등급을 전부 다 받아도 이게 3.6등급이 나온다라는 건데요. 그럼 당연하지만 여기서 등급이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과목이 더 필요하죠. 과목이 더 많아야 돼. 과목이 더 많고 그거를 내가 1등급을 그냥 세리 다 받아버리면은 등급은 올라갑니다. 등급이 올라가는데 지금 고3 학생들 여러분들 일주일 시간표 봐봐요. 거기에 이게 또 이 체제가 바뀌어가지고요. 선택 과목, 진로 선택 과목들 굉장히 많죠. 또 진로 선택 과목들은요, 요런 거 계산할 때요, 또 다르게 들어가지 여기에 끼지를 못합니다. 특히나 요즘 대표적으로 뭐 과학 같은 것들도요, 진로 선택 과목이 많아가지고요, 실제로 내가 과목이 별로 없어요. 이것 또한 굉장히 여러분들에게는 불리하게, 내신을 올리는데 불리하게 작용을 합니다. 그러니 국영수사과가 멀쩡하게 있을 때에 내가 다 1등급을 받아도 3.6등급밖에 안 되니까 내가 5등급에서 선생님 1등급 다 받으면 몇 등급 나와요? 뭐 1등급 되나요? 2등급 되나요? 라고 하는 고민을 요렇게 이제 해결해야 되는 거고요. 그럼 여기서 하나 더 알려드리죠. 학생부 교과 기준으로 내신 3.6등급이 갈 수 있는 대학입니다. 자, 여기서 왜 교과를 기준으로 잡았냐면은 학생부 종합전형은 스펙이 들어가잖아요. 그리고 특목고 자사고까지도 입시 결과가 다 합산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. 되게 혼란스러워요. 선생님 막 중앙대도 막 4등급이 갔던데요. 이제 그 사례는 물론 전국을 뒤져보면 인문계의 사례들도 있지만 특목고 자사고의 사례가 거의 대부분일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교과 기준으로 가게 되면은 교과는 딱 내신만 보게 되는 거니까는 딱 내신만 보자 이거예요. 3.6등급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의 리스트를 쫙 이렇게 뽑아드립니다. 자, 이거 왜 뽑아드리느냐? 여러분들이 지금 내신 5등급인 고1이나 고2라면은 아 그래 내가 진짜 정말 죽도록 열심히 해서 올 1등급을 받는다면, 근데 이거 거의 가정법에 가까운, 이거는 거의 현실 불가능한 얘기긴 한데, 그래도 그래 1등급을 딱 그냥 받는다면은 3.6이 돼서 이런 대학들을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요 대학들을 갈 수 있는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결정을 해야 돼요. 근데 난 근데 여기 이 대학보다 더 좋은 데 가고 싶은데? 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내신으로는 갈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죠. 갈 수 있는 길이 없어요. 그렇다면은 정시라던가 논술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고민해야 되는데, 논술 전형도 굉장히 많이 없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꼭 챙겨 보셔야 되고요. 그럼 이제 정시가 무난하게는 남죠. 근데요, 제가 늘 이 채널에서 강조드리고 또 제가 다뤘다가 욕도 많이 먹는 거, 수시 성적이 떨어져서 내가 수시가 안 된다 그래서 정시로 돌렸다 라고 해서 성공 보장은 없어요.
근데 그 길밖에 없다면은 정말 열심히 하신다면은 그래도 좋은 결과가 있을 수가 있고, 내가 막연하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보다는 정시를 다부지게 미리부터 준비를 하신다면은 당연하지만 고3 때는 더 좋은 결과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저는 정시를 하라는 사람도 아니고 말리는 사람도 아니에요. 대신에 이제 길을 제시하고 정시할 거면 아, 나는 여기 대학보다 좋은 데 가고 싶어, 나 정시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으면은 정말 열심히 하셔야 돼요. 학교 수업을 열심히 안 듣고 수행평가를 열심히 안 한다 그래서 정시파가 아닙니다. 정말 내가 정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강의도 듣고 문제도 풀고 오답노트 만들고 계속 약점을 보완해 나가는, 그렇게 하셔야지만이 성공할 수 있는데요. 미리 알고 좀 미리 출발하시면 좋은 면이 있어요. 예, 고3 때 그냥 뒤늦게 출발해가지고 막 정시파 늦게 돼가지고 재수, N수로 이어지는 것보다는 그래도 내가 계산 딱 해보고서 나는 죽어도 나는 인서울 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미리미리 좀 정시파의 길로 가셔서 빡세게 열심히 사시면은 분명히 미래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묘하죠? 하여튼 전 정시 추천하지 않아요. 그리고 추천 안 하지도 않아요. 이건 명심해 주세요. 여러분이 하기 나름이거든요. 여러분이 하기 나름입니다. 오케이. 제가 오늘 영상도 도움되었기를 바라면서 또 궁금한 점들 댓글 달아주시고요. 다른 영상에서 뵐게요.